여러분, 이틀 넘게 <laughs> 지금 야생화하고 야생화를 이렇게 지금 정리를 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다육이들은 조금 이렇게 뭐냐면 그냥 이렇게 방치를 해도 그래도 <laughs> 괜찮은데, 문제는 이렇게 야생화들은 문제가 오죠. 이제 이파리들이 아무래도 약포름 하기 때문에 이제 문제들이 오기 때문에 계속 한 번씩 봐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떤 병들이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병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발견된 거는 딱 여기서 두 가지예요. 뭐냐면 지금 이쪽 파트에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비덴스가 응애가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처치를 한 상태고요. 약이 듣는 것 같아요. 그러고 지금 이 아이, 지금 보시면 이 아이, 여기 이제 요 근처에 있는 아이들. 근데 또 이 아이들은 다 괜찮아요. 응애가 있지 않아요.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응애를 지금 두 가지 약을 쳐봤어요. 그래서 한 가지 약은 왜냐면은 용량을 조금 세게 안 했더니 잘 안 죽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약을 제가 쳤어요. 그래서 그 효과 면에서는 제가 완전히 들으면 이제 알려드릴게요. 응애는 죽는 게 보이니까 여러분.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괜찮아요. 병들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다 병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얘네들 한 3개, 4개 뭐 이렇게 있고, 이쪽 애들은 다 뭐 응애라든지 뭐 이렇게 애들이 없다고요. 진딧물이나 참 이렇게 신기합니다. 하나하나 좀 이렇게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게 지금 레몬나무인데, 여러분 레몬이 얘가 얘네들 옆에 있었기 때문에 진딧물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알게 이렇게 알 그 뭐죠? 열매가 열었었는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유 어떡하지 그랬는데 이렇게 꽃이 폈어요. 다시. 제가 알기로도 이 레몬은 꽃이 계속 달린다고 들었는데 정말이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작약 같은 경우도 응애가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요. 지금 뭐 다른 애들, 요런 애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 뭐냐면 나방이 문제예요. 나방이 살충제를 친다고 한들 문제는 뭐냐면 또 와, 또 와. 언제까지 얘네들이 올라나 모르겠네. 그래서 여기 나방을 여러분들이 조금 발견하실 수 있는 거는 이게 뭐냐면 약간 이렇게 뭐냐면 똥을 싸놔요. 애벌레가 있으면, 나방이 있어서 애벌레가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거는 그냥 놔뒀는데, 나방 애벌레는 여러분 여기서 서식을 하면서 뭐냐면 똥을 싸놔. 검정게 약간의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이실라나? 이렇게 검정게 검정게 있죠? 이게 병이 아니라 나방이 똥 싸는 거예요. 요런 거를 보시면 아, 이게 나방이 있구나 그러고 나방 약을 치시면 됩니다. 여러분 더 어려워졌어. 날씨가 너무 따뜻해져 갖고, 그죠? 큰일 났다. 장마가 한 달이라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나방 애벌레는 이렇게 검정게 똥을 싸놓는다. 그거를 유심히 보시라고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나방도 이렇게 모성애가 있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꽃 주변에, 이런 식물 주변에 나방이 왔다 갔다 하면 그 주변을 한번 보세요. 애벌레를 까놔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요. 아유, 솔잎 도라지가 이렇게 수줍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이거 작년 건데 하나는 죽고 하나는 이렇게 살아갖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다들 얘네들은 건강한데, 문제가 있었던 거는 얘도 지금 응애가 생겼더라고요. 이 응애는 뒤를 보면 약간 이게 점박이처럼 약간 그런 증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응애 전문약을 쳤고요. 다른 약은 안 들어서 응애 전문약을 쳤어요. 제가 이제 며칠 있다 또 다시 칠 건데 그거에 대한 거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뻥뻥뻥뻥 난 거 있죠, 여러분. 이거 뭐냐면 나방 애벌레가 잡아먹은 거예요. 먹은 거예요. 잡아먹은 게 아니고 여러분 나방 애벌레가 요렇게 뭐냐면은 이렇게 갉아먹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쁜이 국화 있죠? 요거는 오히려 그 뭐냐면 병충해에도 상당히 강한 것 같아요. 아유, 얘네는 어쩜 이렇게 목마가렛은 이쁠까? 자, 이쪽에 제라늄 파트로 이동을 해서, 제라늄은 여러분 흰 가루병이 한번 보였기 때문에 제가 옵티바라는 약을 쳤지요. 그 다음에부터는 괜찮아요. 괜찮고 지금 이렇게 제라늄 보시면은 되게 건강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키우실 때 뭐가 중요하냐면, 제라늄 지금 이거 보시면 이쪽에 있는 거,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이 부분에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어디로 옮겼죠? 지금 이 부분을 옮겼어요. 왜냐?
이쪽은 햇빛이 강해요. 그러면 제라늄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하엽이 노랗게 진다든지 좀 힘들어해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다가 햇빛이 이쪽은 덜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아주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 그래서 어느 정도 햇빛을 약간 차단을 해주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거를 알려드리고요. 아, 더블 포인트 꽃 좀 봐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거고, 이제 저는 꽃을 다 딸 거예요. 이유는 몸집을 키우려고요. 몸집을 키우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름을 얘네들이 잘 보내려면 뭐냐면 얘네들이 꽃을 자꾸 피우면 어떻게 돼요? 힘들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꽃의 그 영양분이 가는 거를 몸체에 뭐 뿌리와 몸체에 그 뭐냐면은 이제 그 영향을 줘서 뿌리와 그 다음에 그 뭐냐면 잎에 더 영향을 주기 위해서 자꾸 꽃을 제가 따요. 이것도 꿀팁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뭐냐면 여러분 꽃을 자꾸 따주고 몸집을 키우십시오. 그 방법이 저는 옳은 것 같아요. 저는 뭐 올해 뭐 이렇게 이 제라늄을 키워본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저는 이제 들어온 아이들은 다 죽은 건 없습니다. 지금 아이들 다 건강하게 키우고 있고요. 이 제라늄 같은 경우도 지금 다 나가고 지금 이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특징적인 거는 다 꽃대를 잘라줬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뭐냐면 몸집을 키워서 여름을 잘 견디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꽃은 좀 이따 봐도 되지. 얘네들이 건강하게 좀 키워야 돼. 자, 그리고 흰가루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흰가루가 아니에요, 여러분. 얘는 뭐냐면 약을 쳐서 그런 거예요. 지금 몇 가지의 약을 쳤어요. 살충제도 치고, 그 다음에 뭐냐면 여러분, 뭐냐면 살균제도 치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렇게 보면 제라늄이 구멍이 뻥뻥뻥 뚫린 거는 누구의 짓이냐면 나방 애벌레의 짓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서 잡았습니다. 나방 애벌레를. 그리고 이게 보면 이쪽에 이제 또 끊어진 게 있는데요. 데니스인데, 아이고, 이거는 그 저기 뭐지? 저기가 그랬어요. 누가 그랬냐면 누가 그랬냐면 여러분, 그 저기 민달팽이. 그래갖고 내가 민달팽이를 잡았어. 근데 여러분, 그거 잡는 것만으로는 안 돼. 이런 데에서는 워낙 많기 때문에 약을 쳤는데 여러분, 이렇게 알갱이로 된 약들이 나와요. 요런 거를 해주면 달팽이들이 다 죽어요. 그 대신에 어느 정도 일정량이 되면 또 해줘야 돼. 그 이유는 또 생겨. <laughs> 왜냐하면 이게 자연에서 이렇게 오는 거기 때문에 또 생겨요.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요. 쉽게 말하면 지금 올 수 있는 그 흰가루병을 저는 잡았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이렇게 보면 아주 퍼펙트하고 깨끗해요. 제라늄도 아주 깔끔해요. 그래서 제라늄들은 지금 보시면 저쪽에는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쪽에 햇빛이 어느 정도 걸러진, 더 걸러진 쪽에다가 제가 배치를 하고 이렇게 옮겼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아이고, 다육이만 키울 때는 좀 쉬웠는데 이게 지금 야생화하고 제라늄이 와서 힘들어 죽겠네. <laughs> 왜냐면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이게 지금 제라늄 제가 삽목해서 키운 건데요. 삽목해서 키운 건데 이거는 응애의 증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거를 보니까 이 제가 삽목해서 키운 수국은 뒤에 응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응애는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되면서 그 육안으로는 잘 식별이 안 돼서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그 보면은 알 수는 있는데 그냥 우리는 오래됐은 게 알지 뭐 그거 아니어도 알아. 그래서 뭐냐면은 여러분들 하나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응애를 못 잡으시는 분들은 이거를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농약은 저는 팔지 않습니다. 농약은 농약사에서 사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응애를 약을 쳤는데 안 잡힌다 그랬을 때는 이게 뭐냐면 응애 전문 약이에요. 주음이라고 그래서 요거는 저도 이번에 처음 써보는 건데 가격이 꽤 해요. 2만원인가 25,000원 해요. 꽤 비싸요. 하지만 뭐냐면 이게 꼭 잡아야 할 때가 있어요. 혹시라도 집에 매머드가 있으면 매머드를 치시고 매머드가 안 들으면 여러분 주음이라는 거 한번 써보십시오. 이게 응애 전문약인데 그 농약사에서 말씀하시기에 뭐라고 하셨냐면 응애 알까지 다 잡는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응애 알까지 다 잡는다고요. 이게 그래서 비싸요, 여러분. 응애 전문약 주음. 꽤 비싼데 그래도 다 퍼져서 안 좋은 것보다는 나아요. 그리고 종합 살충제, 종합 뭐 제가 살균제, 예방약 다 쳤는데 여러분 뭐냐면 안 잡혀. 올해 날씨가 이상하기 때문이에요. 고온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벌레들이 잘 안 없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 응애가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이 응애 전문약인 주음이라고 돼 있는 요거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는 제가 이제 뭐냐면 잘 들으면 그때 가서 또 얘기를 할게요. 제가 지금 뭐냐면 진딧물은 코니도와 만장일치라는 거를 썼습니다. 근데 뭐냐면 아직 지금 이제 지금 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일단은 봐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옵티바라고 제가 이거 설명해 드렸잖아요. 여기에 살균제 다쓰리라고 돼 있죠. 이게 다쓰리라고 돼 있는 거는 뭐냐면 나중에 한번 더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이 다쓰리라고 하면 뭐냐면은 다쓰리라고 하면 뭐냐면 종합 아니, 저기 그 예방 살균제, 그 다음에 치료 살균제의 좋은 점을 다 뽑아서 이 약에 담아 놓은 거를 다쓰리에 담아 놓은 약들을 다쓰리라고 해요. 그래서 상당히 제품이 좋은 거예요. 좋은 약이에요. 그래서 얘가 비싼 거예요. 그리고 잘 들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흰가루병이 여러분들이 생기시면 이 옵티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거 탄저병도 잘 듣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역병도 잘 듣고요. 그래서 옵티바 한번 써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다쓰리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다쓰리가 있고 다 가나다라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겹치는 거를 왜 돌려가면서 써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보셔갖고 이 기호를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호가 겹치지 않게만 돌려가면서 쓰시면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또 깊게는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그렇다는 거, 옵티바라는 거 이거 상당히 좋으니까 농약사에서 혹시라도 여러분 뭐냐면 흰가루병이나 탄저병이나 아니면 역병이 잘 안 저기 그 뭐냐면 잡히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그거 한번 알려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라늄도 마찬가지고요. 상당히 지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싹소롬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꽃대가 좀 올라오면 판매를 하려고 했더니 냉해를 입은 싹소롬 지금 엄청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봐봐요. 제라늄 엄청 건강하죠? 이거는 지금 손님이 이거 사신 건데 저는 지금 꽃대를 계속 따주고 있어요. 이유는 몸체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장마가 오기 전에 얘네들을 몸체를 튼튼하게, 뿌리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자꾸 꽃대를 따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다육이의 그 뭐냐면 그 제라늄의 요점은 그거예요. 여름을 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건강하게 키우셔서 여름을 잘 나게 하시려면 아주 강강이 아닌 어느 정도 햇빛이 걸러진 이런 곳에서 그런 곳에서 잘 옮겨 놓고 키우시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고, 자기가 뭐냐면 뿌리도 여러분 너무 강한 곳에 있으면 뿌리가 이렇게 그 뭐냐면은 막 이렇게 그 잘 저기 움직이지가 않아. 오히려 어느 정도 햇빛이 걸러진 데에서는 얘네들이 더 틈실하게 크니까 그거를 한번 잘 생각하셔서 그렇게 하시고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그 식물 집사시기 때문에 어쨌거나 자꾸 뒤다봐야 돼. 왜냐면은 날씨가 너무 이제 더워졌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병충해. 병충해의 노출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아유, 키우기는 다육이가 쉬워. <laughs> 아, 야생화 힘들어. <laughs> 하지만 제가 또 책임져야 될 부분이니까 열심히 해야죠. 그죠, 여러분? 지금 제가 웬만하면은 목막 아래 또 다 꽃대를 따주고 있어요. 왜냐면 그 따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몸체를 조금 이렇게 키우기 위해서 그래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예쁜 제라늄, 그 다음에 야생화, 그 다음에 다육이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제 또 저쪽에 또 장미 파트 아이들 또 열심히 또 관리해야죠. 그리고 뭐가 있냐면 제가 조금 있다가 장미 분갈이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저희 좀 이따 찾아뵐게요.